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팔 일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청탁금지법이 시행됩니다. 청탁금지법은 공직자 등의 공정한 직무수행을 보장하고 공공기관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확보하는 것을 목적으로 제정되었습니다. 청탁금지법으로 국민은 동등하게 대우받고 기업은 공정하게 경쟁하며 공직자 등은 청탁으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부정청탁과 금품수수가 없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우리 모두의 공감과 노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청탁금지법을 통해 우리 사회가 보다 공정하고 투명해집니다. 대한민국의 경쟁력이 강해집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더욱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만들어집니다. 부정청탁 및 금품 등 수수의 금지에 관한 법률. 대한민국 청렴문화의 새로운 시작입니다.